안녕하세요. WJ 곰대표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상품은 레일용 LED T라인 제품에 대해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조명 레일 전용 조명입니다. 조명 레일이 있어야 불이 들어오는 제품입니다. 가정용보다는 사무실, 매장, 카페 등 상업용으로 많이 사용이 됩니다. 상업용은 보통 인테리어 업체에서 많이 해주는 대로 설치하고 어떤 걸 했는지 잘 모릅니다. 그러나 이제 달라져야 합니다. 내가 사용하는 제품이고 제품의 장단점을 알고 서비스도 어떻게 되는지 알고 당당하게 메이커도 지정해서 설치받으세요. 오늘 준비한 메이커는 장수램프 제품과 예도 전기 조명 제품입니다. 장수램프는 T10, T라인 모델이고 예도 전기 조명은 TS라인 모델입니다. 많은 메이커 중 왜 이 두 회사일까요? 장수램프 제품은 삼성 칩을 사용하는 제품들 중 같은 모델이지만 브랜드 이미지나 서비스가 출중하기 때문에 준비하였고, 예도 TS라인은 T라인 중 가장 밝은 제품이고 가격이 싸고 가성비가 좋은 제품입니다. 비교 한번 해보겠습니다. 300, 600, 900, 1200 네 가지 길이가 나오고 화이트, 블랙 두 가지 바디 색상이 나오고 주광색, 주백색, 전구색 세 가지 색상이 나오는 것은 동일합니다. 틀린 점은 주광색 색상이 장수 제품은 5700K, 예도 제품은 6500K. 디자인이 비슷하지만 슬림함이 틀립니다. 1200 기준으로 와트가 틀립니다. 하나하나 비교해 보겠습니다. 명칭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부분이 전원부입니다. 레일과 전원부가 정확하게 연결되어야 불빛이 들어옵니다. 이 전원부에서 두 회사가 차이가 있습니다. 예도 제품은 조금 이동이 가능하고 장수 제품은 고정입니다. 설치 시 디테일의 차이도 존재합니다. 예도 제품은 레버가 양쪽에서 다 가능하게 되어 있고 장수 제품은 한쪽에서만 가능합니다. 숙련공들은 감각으로 조절하겠지만 눈에 잘 보인다면 쉽게 설치가 가능하겠죠. 이런 부분은 장수도 조금 고쳤으면 좋겠습니다. 300을 제외한 전 사이즈에 있는 고정부입니다. 제품에는 아무 상관없고 등기구가 잘 지탱할 수 있는 지지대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고정부는 다 좌우로 움직입니다. 설치 방법은 전원부와 고정부를 레일과 잘 맞추어서 힘을 주어서 밀어주고 레일에 탁 들어가면 레버를 돌려 고정해 주시면 됩니다. 레일에 장착 시 불빛이 들어오지 않으면 레일의 동부분과 등기구의 전원부 동부분을 잘 맞추어졌는지 확인하시면 됩니다. 불빛 색상에 대해서 비교해 보겠습니다. 같은 색상 색온도라도 메이커, 제조사에 따라 틀립니다. 그래서 여러 개의 조명 중 한 개만 교체할 때는 같은 메이커로 교체하는 게 좋습니다.
예도전기 TS라인과 장수램프 T라인의 불빛 차이는 주광색, 흰빛에 있습니다. TS라인은 6500K 흰빛이고 T라인은 5700K 흰빛입니다. 화면 왼쪽에 보이는 제품이 장수램프 T라인 주광색이고 오른쪽이 예도전기 TS라인입니다. 이렇게 두 개를 동시에 본다면 5700K가 6500K에 비해 조금 노랗게 보이지만 따로 본다면 그냥 흰빛입니다. 자연빛에 가까운 5700K가 불빛이 부드럽고 6500K는 더 밝게 보입니다. 헤어샵, 필라테스 같은 곳은 부드러운 5700K가 좋을 것 같고 휴대폰 판매점, 썬팅샵 같은 곳은 6500K가 좋을 것 같습니다. TS라인과 T라인의 다른 차이점은 디자인입니다. T라인은 두툼하게 디자인되어 있고 TS라인은 슬림하게 디자인되어 있습니다. 시공 환경에 따라 디자인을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1200mm 기준으로 T라인은 25W, TS라인은 30W로 밝기에서도 차이가 납니다. 밝은 걸 원하시면 TS라인, 은은한 걸 원하시면 T라인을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주백색 4000K 색상 비교입니다. 화면에 미세하지만 색상의 차이가 있습니다. 왼쪽이 장수램프 T라인이고 오른쪽이 예도전기 TS라인입니다. 이렇게 색상의 차이가 느껴지고 밝기가 틀려서 같은 메이커끼리 조명을 구매하셔야 합니다. 밝은 것은 예도전기 TS라인입니다. 전구색 3000K 색상 비교입니다. 왼쪽이 장수램프 T라인이고 오른쪽이 예도전기 TS라인입니다. T라인은 부드러운 전구색이고 TS라인은 T라인에 비해 진한 전구색입니다. 주백색과 전구색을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왼쪽이 주백색 4000K 제품이고 오른쪽이 전구색 3000K 제품입니다. 환경에 따라 쓰임에 따라 색상을 잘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도전기 제품은 구매일로부터 1년간 서비스 가능합니다. 서비스 방법은 구매점에서 서비스 받으시면 됩니다. 출장 서비스는 되지 않습니다. 장수 제품은 구매일로부터 1년간 서비스 가능합니다. 서비스 방법은 소비자가 직접 장수램프에 신청하시면 됩니다. 전화나 카카오톡 서비스가 가능합니다. 출장 서비스 가능합니다. 가격은 2024년 1월 현재 1200 기준으로 T라인이 8,700원, TS라인이 5,500원입니다.
디자인이 불빛 색상, 밝기, 서비스 조건, 가격을 비교해보면 TS라인이 가성비적으로 좋을 것 같습니다. 비슷한 품질에 3,000원 이상 차이가 난다면 레일 라인 조명 특성상 한두 개 설치가 아니고 수량을 많이 설치하니 가격 차이는 무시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제품 출시 6개월이 지났지만 불량률이 전혀 없을 정도로 품질도 차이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예도전기 TS라인을 추천드리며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며 다음 또 다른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